하하. 케빈 가나요? 케빈 가나? 케빈 가나? 케빈 가나? 안 되지. 즉처는 안 돼. 내가 죽어도 즉처는 안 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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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역시 절대 즉처 당해주지 않는 사람. 난 이겼어. 원래 정신승리가 중요한 거예요, 이런 게임들은. 어? 자, 개구 싸움 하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봤다, 다 봤다. 어... 즉처는 못 당해주지. 내가 그냥 갈고리에 걸려서 죽는 한이 있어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잘못 돌았다, 이거. 와, 진짜 잘못 돌았다, 여기. <laughs> 아, 너무 독방이야, 여기. 어, 설마. <laughs> 아, 이 정도로 커버를 쳐준다고? 아, 진짜? 사보타지까지 해줬어, 세릴이. Nice! Nice, nice. 아, 굉장히 헌신적이네, 애들이. <laughs> 이 픽이 또 어그로 기가 막히게 한 구십 초 정도 끌어주면은 탈출할 수 있어. 가능해. 는 토거 이쪽으로 오네요. 음, 음, 한 대 맞고 가야 될 듯 합니다.
밸런스드라서 맞추기 좀 힘들죠. 아, 항출혈제라도 있으면 좀 해보겠는데. 어휴, 진짜 저러고 돌진을 해? 어우, 아프겠다. 예. 아드까지만 버텨보고 싶은데. 굉장히. 그것도 굉장히. 도구야? 나이스. 도구 아드 발동되겠어. 질러봐. 나이스. 이픽! 알지? 이픽! 나이스. 이픽 발전기 나이스 했다. 나머지 내가 어그로 좀 끌어줄 테니까 문 따고 나가봐 아예. 내가 그러고 개구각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안 놓쳤어. 천천히. 이 픽이 문을 따고 아예 나가버리면 좋을 텐데. 미리 내려요. 오케이. 이 픽 문 따고 있고 일단. 어? 문 따고 있는데요 바로 앞에? 어, 도구씨. 아유, 도구씨. 나가겠습니다. 좋았다 이 픽. 발전 잘 돌렸어. 잘 돌렸어. 아아아. 좋아요. 갑시다. 주제. 갑자기 나한테? 진짜 갑자기? 오케이. 어, 뭐야 여기 안 부숴? 드론으로 부상시키려고? 그렇구만.
아, 근육 손상 세네요. 너무 느리다. 친구들 커버 들어와줄 수 있는 친구 있나? 어, nice nice nice. 나 출근 알고 있어. 잘, 잘해줘. 길막 잘해줘야 된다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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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아, 나이스한데? 아, 좋았습니다. 얼탈출 좋습니다. 해피엔딩이네요. 든든하다 아주. 어? 세 명이 탱킹하는 거 보니까 아주 든든하네. 근데 이거 의미가 없는데? 비챔을 먹이긴 했는데 의미가 없는데? 이쪽 근처는 판자가 없을 텐데요. 안돼! 시족에는 안돼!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어. 얘들 알지? 알지? 내가 살려준 거 알지 너희들? 어, 거기 미카엘라 내가 살려준 거 알지? 어, 이 세이블 폭 맞춰야 되는데. 일단 칼찌 기회창. 어? 이걸 바로 살려준다고? 완전 나이스, 완전 나이스. 어, 세이블 커버? 세이블 커버 쳐줘야 돼요 이거. 나도 이제 인내 상태 끝나기 때문에 곧 있으면 이렇게 바꾸치자. 반대쪽 출구 갑니다 저희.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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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간다. 데이비드가 여기 문 닦겠죠? 설마? 설마 안 닦겠어? 아, 설마? 땄다. Good. 어? 어? 어, 잠깐만요 선생님. 어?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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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의 신이시여. 엔티티님 일단 게임 끝나가니까 맞추긴 할게요. 칼찌 기회창. 어, 음, 칼찌 기회창, 음.
데드하드 있었을 거, 있었을 것 같고 회복력도 있었을 것 같고. 안돼! 아, 오른쪽으로 갔으면 살았다. 아, 아 구조가 있었네. 아, 근데 데드하드에 죽... 아, 밸런시드가 같이 들었어. 네, 삼 픽 퍽은 구조, 죽기 살기, 칼질, 밸런시드였습니다. 아, 아까 아, 대화 못 썼고 대화 아닌 것 같고, 지뢰에다가 벨론 아니라고 치면은 팽쿠도 아닌 것 같고, 방금 창틀 넘었을 때 스프인 것 같은데요? 다칠 맞네 이거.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달려야 달려야 된다 신유야 제발. 여기 없으면 끝인데? 헐, 여기 없다. <gasps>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제발! 선생님 제발! 제발요 선생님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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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지. 피지컬로 성공. 일단은 사픽 역으로 가까워지는 것 같으니까 일단 빠질게. 저희는 나름 부상이기도 하고 마부도 있기 때문에 피자국 너무 선명해서 금방 오겠다 이거. 만약을 위해서 치료해주고 쭉 질러볼게요. 어, 이거를 은신 쓰는 척을 했네. 되나? 나이스. 사냥이다 이거. 은신 푸는 속도가 빠르네요. 금방 왔네요 진짜.
일로 오나? 일로 오네? Nice. Nice. 오케이. 여기 발전기 돌리던 친구한테 조금 미안하네. 어쩔 수 없다 근데. 오, 의외로 기절 진짜 안 나가니 줄려면서. 어? 이거를 걸렸어? 이거 완전 나이스한데? 동선 좀 잘못 짜긴 했다 근데. 되나 이거 시간? 아, 시간? 거리? 거리가 되나? 판자 닫기 전에 한 대 안 맞겠죠? 안 맞겠네요. 지금! 아, 까비. 와, 이거를? 은신을 안 썼네? 럴수 럴수 그럴 수 있지. 럴럴 그럴. 어, 나이스. 설마 나한테 계속 와주나? 어, 판자 다 부숴주네. 개꿀인데요? 멜론 아드 종구한텐 절망을 선사해주지. 느렸고 짝집 쪽 출구 따고 있을 것 같은데? 니아 커버 한번? 나이스. 니안 쪽으로 어그로 끌렸고요. 자, 일단 사픽 어그로 끌리는 동안 여기 빨리 따줍시다. 아, 나가네요. 나가네요. 세 명 다 추격이 떴으니까 이러면 나갑시다. 좋습니다. 주지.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라쿤시티 경찰서 서쪽 부속 건물이네요.
바로 teabagging 해주고. 여러분, 이게 팩이에요. 이러면 살인마가 나간다니까? 아, 이거 못하겠다 게임. 아, 이거 너무 잘하는데. 아, 생존자 와. 시작하자마자 teabagging을 저렇게 박는다고? 바로 나가버린다니까?